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쉐보레 알페온 씨엘 이사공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주행거리는 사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다음에 연식 대비 아주 짧은 키로수 보유하는 차량이에요. 차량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엔카 진단 무사고 차량 확인되시고 살균 소독 인증까지 마쳤습니다. 이 차량 저공해 삼 종으로 각종 혜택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전면 유리에 스톤치 크랙 전혀 없네요. 이제 본넷도 쭉 따라오시면 스톤치 크랙 전혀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 밑으로 범퍼 또한 스크래치 깨짐 네, 없이 매우 깔끔합니다. 이제 측면 보실게요. 제일 먼저 휠 상태 림 끝쪽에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앞쪽 오 점 육영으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스크래치 전혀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다음에 도어 쭉 보실게요. 스크래치, 문콕 전혀 없는 상태 카메라에 담아드렸고요. 이 열 휠도 네, 림 끝쪽에 아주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뒤쪽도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춰져 있고요. 네, 뒤쪽 칠 점 영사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에 후면 보실게요. 후면 제일 먼저 테일 램프 보시면 네, 양쪽 다 스크래치 깨짐 전혀 없고요. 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그 밑에 뒷 범퍼도 스크래치 깨짐 전혀 없는 거 확인했고요. 트렁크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공간 보시면 매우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 에어컨 필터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 보실게요. 제일 먼저 이 열 휠도 림 끝쪽에 아주 살짝 흠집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도어도 쭉 보실게요. 네, 스크래치는 없지만 이 위쪽에 살짝 문콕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 보시면 네, 매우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네, 대체적으로 네 쪽 다 림 끝쪽에 아주 살짝씩 흠집 있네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내 탑승해 보았고요. 시동 걸고 제일 먼저 계기판 보실게요. 네, 앞쪽 보시면 사만 삼천삼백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시면 음성인식 핸즈프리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블랙박스 투 채널 있고요. 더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네, 작동 또한 버벅거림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보시면 내비 잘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역시도 매우 잘 작동하는 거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운전석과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그 밑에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이제 기어 옆에는 전자식 파킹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가잭, 컵홀더, 수납 공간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있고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이 열 탑승해 보았고요. 이 열 공간 보시면 매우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 앞에는 에어컨 송풍구 시가잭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컵홀더 양쪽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연식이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시트 벗겨짐 없이 잘 관리 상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엔진 쭉 보실게요. 네, 쭉 보시면 누유 한 점 없이 매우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으로 냉각수 적정량 잘 차 있고요. 엔진 소리 역시도 매우 일정하고 아주 좋네요. 이제 하부 점검 전에 스캐너와 성능 기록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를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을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실시간 엔진 구동을 확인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 값이 정상적인 수치 범위 안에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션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이제 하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상태 매우 좋고요. 그 앞으로 현가장치인 서스펜션 유격이탈 없이 부식 하나 없는 상태 보여드렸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좋고요. 그 앞으로 현가장치인 서스펜션 유격이탈 전혀 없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배기라인 또한 부식 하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네, 엔진 미션 보시면 지금 보시는 쪽 미션 누유 없고요. 그 옆으로 네, 엔진도 누유 전혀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앞쪽도 우측 편마모 좋고요. 이 차량 앞쪽 전륜 등속 조인트부터 찢긴 갈라짐 전혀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좋습니다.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부터 찢김 갈라짐 전혀 없네요. 이상으로 하부 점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쉐보레 알페온 씨엘 이사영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저공해 삼 종 등록으로 각종 혜택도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시는 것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하단의 실차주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